안녕하세요. 다소 좀 무겁기는 한데 또 이 말씀을 안 드릴 수는 없고 해서 에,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에, 그 가수 진성님이 지금 뭐 건강 이상설, 뭐 시한부 인생 이런, 이런 어떤 가짜 뉴스 때문에 골치를 앓고 있다. 이런 것이 막 뉴스가 떴습니다. 뭐 일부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막 퍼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시한부 삶을 살고 있다. 거기다가 에, 미스터트롯 임영웅, 또 정동원, 영탁 이런 탑식스 이름을 거론하면서 에, 이 탑식스들이 진성을 병문안을 와서 눈물을 흘렸다. 뭐 이런 내용도 좀 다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하지만 이게 가짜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게 지금 어디 신문이냐면은 어디 볼까요? 티, 이게 네, 티비데일리라는 인터넷 신문에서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에, 이 보도에 따르면은 이 가수 진성이 건강 이상설 등을 담은 가짜 뉴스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거는 다 완벽한 가짜다는 얘기입니다. 과거에 혈액암과 이 심장 판막증으로 투병 생활을 했긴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 사진을 누가 도용을 하고 거다가 미스터트롯 출연진들의 인기를 악용하는 일부 유튜버들의 만행이다. 이렇게 지금 기사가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소속 진성 소속사 얘기로는 지금 건강하게 잘 회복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오 년 전에 그 사진으로 이렇게 가짜뉴스가 퍼지고 있다. 엊그제도 행사를 다녀왔고 다음 주에도 또 스케줄이 잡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뉴 가지고 얘기하느냐. 그래서 제가 이걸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오구티비 구독자님 또 임영웅 팬님들 또 탑식스 팬님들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그 진성님이 이야기하는 가짜 유튜브 얘기를 이거를 갖고 지금 짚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지금 임영웅님 얼굴 보이, 좀 제가 흐릿하게 했지만 보이시죠? 네. 이런 뉴스가 지금 속보, 충격 이렇게 하면서 지금 떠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진성 선배 종양이 이미 온몸 구석구석에 퍼진, 영탁은 진성 선배 병상 앞에서 크게 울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진성 선배 종양에 이미 온몸 구석구석 뭐 퍼진, 정말 괴롭다. 임영웅과 정동원은 진성 선배 앞에 병원에 갔다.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랍니다. 네. 속보. 혈액암과 심장판막증 재발 의심되는 진성 선배 갑자기 중환자실 이송해서 진성 혼수상태. 임영웅 언급. 진성 선배가 혈액암과 심장판막증 재발로 인해서 급히 입원. 예. 임영웅 장민호 서둘러 서울대병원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 올리신, 올린 사람들이 보면은 이 임영웅 공식 카페에서도 지금 문제를 골치 아파하는 그 가짜 뉴스를 만들어내는 그 유튜버들입니다. 네. 국내에서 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어찌됐든 이런 것이 퍼지니까 진성 가수 진성 입장에서는 잘 지금 어제 행사도 마치고 오고 내일 스케줄도 있는데 이게 지금 말이 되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말이 되느냐 이거죠. 그리고 이게요, 이 가수들은 이, 이런 것이 자꾸 또 나가게 되면은 다음 일에 지장이 생긴다는 겁니다. 예. 소위 말하면 다음 스케줄 잡을 때 행사 쪽에서 어? 아프대? 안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참 이 가수 진성 입장에서는 이 환장할 노릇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 가짜뉴스가 계속 퍼진다고 한다면은 법적으로 대응하겠다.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요. 정말 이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보면 안 됩니다. 예. 뻔, 너무 황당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걸 들어가서 거기다가 댓글을 달고 악플이라도 댓글을 달으면 또 이게 확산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보니까는 막 백만 조회까지 나갔어요, 이게요. 어. 뭐 이런 거 사만, 팔만, 예. 육만 막 이렇게 백십만까지 나갔습니다. 지금 백십만까지. 이거 말이 안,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응? 이걸 어떻게 믿어요? 이게 오 년 전에 병실에 입원했던 그 사진을 어떻게 가져가서 도용해 갖고 지금 써먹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진짜 해도 해도 너무 하지 않습니까, 이거? 응? 아무튼 뭐 가수 진성 뭐 미스터트롯 이 탑식스하고도 잘 인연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떻게 보면은 그 미스터트롯 탑식스가 성장해 오는 과정에서 마스터로서 조언하고 선배로서 해서 끌고 가고 하는 사람인데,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 영탁, 뭐 정동원 이름을 막 도용해 갖고 지금 이 가짜뉴스 나오는 거, 제일 중요한 건 우선 신고하고 안 봐야 됩니다, 이거. 음.
특히 진성님 입장에서는 지금 정말 이 뭐라 그럴까요? 환장할 노, 환장할 노릇이라고 합니다. 예. 그 지금 유튜브를 봤더니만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막 연락이 오니까 지금 이건 아니다 하고 지금 일부 언론한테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바로 잡고는 있는데 이거 벌써 한번 저렇게 퍼진 거 어떡합니까? 아무튼 뭐 이건 아니라고 하니까는요. 가짜 뉴스라고 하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또 임영웅 팬님들 탑식스 팬님들도 딱 쳐다보지 않는 이런 결단을 내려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오 년 전에 투병해서 지금 치료를 다 받았고 지금은 에, 어제도 스케줄 소화하고 오늘도 스케줄 소화하고 계속 이 본인 스케줄을 소화할 정도로 건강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